네, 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드릴 차량은 1인 소유로 관리 상태가 매우 훌륭한 포터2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19년식이고 약 19,000km의 짧은 연식과 키로수를 자랑하고 있는데요. 제가 하부부터 외관까지 정확하게 검사를 해드릴 거예요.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을 확인하고 오시겠습니다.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네, 이 차량은 단순 교환조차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누유 부분까지 올량호 판정을 받았네요. 정말 깨끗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을지 제가 리프트를 올려서 정확하게 보여드릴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네, 하부 앞쪽 보시겠습니다. 지금 이 차량은 연식이 좋아서 그런지 몰라도 하부 컨디션 거의 신차급이네요. 품번이 그대로 보일 정도의 깨끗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가장치 아주 좋고요. 보시는 부분은 엔진오일 팬 쪽입니다. 안쪽까지 미세 누유의 흔적조차 없이 매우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저 안쪽 미션 쪽도 보세요. 누유가 전혀 없습니다. 해당 차량은 하부 컨디션이 굉장히 좋은 차량으로 지금 제가 보여주고 있고요. 다음은 운전석 쪽 등속 조인트도 보여드릴게요. 여기 앞쪽 보시면 등속 조인트도 터지지 않고 깨끗한 상태에 유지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방향성을 좌우하는 tie rod end입니다. 부식 상태도 아주 좋고요. 약간의 흙먼지만 지금 튀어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lower arm 볼 조인트도 부식 상태 아주 좋습니다. 네, 조수석 쪽도 보실게요. 조수석 쪽도 등속 조인트 깨끗하고요. Tie rod end, lower arm 볼 조인트 부식 상태들 아주 튼튼하게 잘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하부 컨디션이 굉장히 좋은 차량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네, 이어서 진단기 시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배달의딜러에서는 사람이 보지 못하는 부분까지 이렇게 전문가용 진단기를 활용해서 정확한 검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차량 엔진의 고장 코드를 먼저 확인해 드릴게요. 네, 엔진의 고장 코드 없습니다. 그리고 실시간 데이터를 통해서 엔진에 부조가 있는지 그것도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엔진 회전수를 보시면 그래프가 일직선으로 굉장히 일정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830대에서 이렇게 일정한 그래프를 확인시켜주고 있는데요. 이 차량은 엔진의 idling 상태가 굉장히 좋은 차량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소모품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이 차량은 냉각수가 조금 부족해 보입니다. 냉각수 보충이 되기를 권장해 드리겠고요. 워셔액은 충분히 있는 차량입니다. 제가 실내로 이동해서 옵션 체크 이어갈게요. 네, 포터2 차량 실내입니다. 이 차량 옵션 보시기 전에 계기판의 실키로수 먼저 보실게요. 19,604km 이렇게 확인이 되고요. 어떠한 경고등 점등되지 않았습니다. 옵션 보시겠습니다. 위에 보시면 블랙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내비게이션 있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열선 시트 이렇게 있고 핸들 열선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수동 미션 차량이에요. 전반적인 실내 컨디션도 연식이 좋아서 그런지 아주 깨끗합니다. 제가 하차한 다음에 전 좌석을 가죽 시트 상태 영상에 담아 드릴게요.
The storms we chase are leading us, and love is all we'll ever trust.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네, 마지막으로 이 차량 외관 컨디션은 어떤지 점검해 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정말 외관 신차급입니다. 깨끗한 모습, 반짝반짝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양쪽 헤드라이트도 스크래치나 이런 부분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도어 쪽에는 아쉽게도 이렇게 살짝의 리터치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리터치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제가 타이어 tread도 점검을 해드릴게요. Tread 별로 없어 보이는데 그래도 정확하게 깊이 게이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2.48mm로 약 35%의 tread가 남았고요. 휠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적재함도 보시면 뭐 이상 부분 없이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뒤쪽 타이어 tread도 보여드릴게요. 뒤쪽은 3.55mm로 약 50%의 tread가 남아 있습니다. 측면부 이상 부분 없이 깨끗하고요. 후면부 보실게요. 후면부 테일 램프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특별한 이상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운전석 쪽 확인할게요. 운전석 쪽 측면부, 네, 굉장히 깨끗한 차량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포터2를 점검해봤습니다. 이 차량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하부 컨디션이 굉장히 좋은 차량이고요. 엔진 상태 훌륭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소모품 관리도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강력 추천을 드리도록 할게요. 아래에 보이시는 실차주 번호로 전화 주셔서 좋은 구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추운 날씨에 감기 조심하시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And we'll grow in number, fueled by them to see the horizon, turn us to thousands. And we'll grow in number, fueled by them to see the horizon.